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신효건입니다. 네, 오늘은 프랑스 바로크 시대의 작곡가인 장 필립 라모의 클라브생 작품들에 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십팔 세기 바로크 시대에 프랑스에서 활동했던 장 필립 라모는 오페라 음악부터 발레 음악, 클라브생 음악, 화성법까지 다방면으로 많은 업적을 남긴 작곡가이자 이론가인데요. 라모는 화성이 음악을 구성하는 가장 구조적이고 일차적인 작곡 기법적 요소라고 보았고, 근대의 화성 이론을 정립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극음악으로 명성을 얻은 라모는 아주 독창적인 클라브생 작품들을 많이 작곡했는데요. 그래서 프랑스의 대표적인 작곡가인 프랑수아 꾸프랭을 이어 프랑스 악파의 클라브생 작곡가로서는 마지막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클라브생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보시거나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클라브생은 프랑스어입니다. 영어로는 하프시코드, 독일어로는 챔발로라고 불리는 악기인데요. 현대의 그랜드 피아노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양은 그랜드 피아노와 비슷하지만 현을 해머로 치는 현대 피아노와는 달리 현을 튕겨 소리를 내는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어 음량을 조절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 클라브생은 바로크 시대인 십육 세기에서 십팔 세기의 전성기를 누렸고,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작곡가 라모도 이 클라브생을 위한 작품을 약 오십여 곡 정도 작곡하였습니다. 라모의 클라브생 음악은 크게 두 가지의 양식적 측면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이전의 것을 고수하는 전통성이고, 다른 하나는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측면입니다. 전자의 전통성은 작은 규모의 클라브생 곡에 묘사적인 제목을 붙이는 것과 우아하고 장식적인 다양한 장식음의 사용들, 그리고 춤곡 형식이나 변주곡 형식의 사용 등 라모보다 앞서 프랑스 바로크 음악을 이끌었던 꾸프랭의 것들을 이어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후자의 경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어법을 사용한 것인데요. 탁월한 이론가였던 라모의 음악은 음과 선율에 앞서 모든 음악의 근본은 화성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선율은 화성에서 유래되어 나온다는 그의 이론을 뒷받침하며 선적 요소보다는 조성적 느낌이 확고한 자신만의 어법을 사용한 것이 아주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모의 클라브생 작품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총 오십여 곡으로서 총 세 권의 작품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라모의 첫 클라브생 작품집은 라모의 나이 스물세 살 때 출판되었는데요. 프렐류드를 포함하여 총 열 곡으로 하나의 조곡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집은 베니스 여자라는 표제가 붙은 한 곡을 제외하고는 모두 무곡 형태로 되어 있고 프랑스 양식의 전통을 따르고 있는 작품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클라브생 작품집은 총 두 개의 모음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처음 시작의 미뉴엣을 제외하고는 열 개가 이음, 미음이죠. 미음을 으뜸음으로 시작하는 첫 번째 모음집이 있고 나머지 열 개는 D음, 레로 시작하는 두 번째 모음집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묘사적인 제목을 가진 성격 소곡이며 나머지는 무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모음집은 알르망드와 꾸헝트로 시작하는 전통적인 형태를 따르면서 성격 소곡에서의 독창적이고 다양한 음악적 짜임새의 구성이 이 모음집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라모의 성격 소곡은 표제의 성격을 순수하게 그대로 음악에 표현되는 것이 특징인데요. 제가 오늘 연주해 드릴 곡도 이 두 번째 클라브생 작품집 중 첫 번째 모음집에 들어있는 성격 소곡 Le Rappel des oiseaux, 새들의 지저귐이라는 표제가 붙은 곡입니다. 첫 번째 작품집과 두 번째 작품집은 시기적으로 약 십오 년이라는 공백기 속에서 출판되었기 때문에 서로 한층 대조되고 발전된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작품집과 세 번째 작품집은 시기상 근접해 있기 때문에 다소 비슷한 양상을 보이지만 제삼 권은 새로운 누벨이라는 단어를 첨가해 새로운 클라브생 모음곡집이라는 제목과 같이 두 번째 작품집과 여러 가지 측면에서 발전되고 획기적인 작곡 기법으로 완성시킨 작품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라모의 세 번째 클라브생 작품집은 총 열여섯 곡으로 여덟 개의 곡이 한 개의 모음집으로 구성되어 총 두 개의 모음집이 있습니다. 이전의 것들처럼 알르망드와 꾸홍트로 시작하는 전통성을 가지고 있고 그의 가장 장대한 작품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의기양양한 여인, 미개인 같은 곡에서는 아주 활력 있는 표현을 나타내고 있고, 알르망드와 미뉴에트, 이명동음에서는 사색하는 듯한 서정성을 표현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습니다. 또한 암탉, 이집트의 여인이라는 곡에서는 라모의 새로운 극적인 열정을 엿볼 수 있는 곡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라모의 클라브생을 위한 세 개의 작품집을 통하여 라모라는 작곡가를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이번 기회로 정말 아름다운 작품들을 많이 남긴 라모의 곡들도 많이 들어보시고 또 공부하셔서 연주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